자, 안녕하십니까. 삼부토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황금개미입니다. 어, 금요일 십이월 이일, 십이월 이일 한 시 오십구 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금요일자, 금요일자 삼부토건은 약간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게 우리가 이렇게 잠깐 올라갔다고 해서 좋을 게 아닙니다. 이거 유튜브 보니까 이거 다 각성들 하셔야 돼요. 유튜브 보니까 이거 잠깐 올라갔다고 광고를 뭐 상한가 간다 뭐 이런 식으로 다 말씀하신데 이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박스권에서 계속 기다려주고 있는데 이렇게 나와주는 거는 그냥 갭상승입니다. 밑에 지지해주는 갭상승. 이걸로 좋아하시려고 우리 주식하신 거 아니잖아요. 그쵸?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지금 위에 있는 악성 매물들을 지금 받으려고, 받으려고 준비 중이다. 악성 매물들을 받아놔야, 받아놔야 나중에 치고 올라갈 때 우리가 이, 기다리는 이슈가 올라올 때 그때 치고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우리가 봤을 때 대략 한 이 정도, 이 정도 라인만 잡아준다고 하면은 박스권에서 뭐 크게 움직임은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두 번째 지금 헤드앤숄더가 나왔는데, 헤드앤숄더가 나왔는데 우리가 추가적으로 여기서 상승 줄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여기서 그냥 보합으로 끝내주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 왜 그러냐면 우리 삼십일선까지 내려와줘야 같이 겹쳐줘야 지금 뭐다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는데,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는데 이거는 사실상 제가 봐서는 약간 개미털기 위에서 그냥 심장 쫄깃쫄깃하게 그냥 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절대 현혹되지 마라. 우리는 그냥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라는 게 좋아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 뭐다? 기다리는 이슈만 기다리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두 번째 네옴시티, 세 번째 정치 테마. 근데 사실상 이거 올라간 것도 정치 테마, 내년에 있을 총선 정치 테마 때문에 약간 올라주는 모습이 보여준 건데, 우리가 기다리는 네옴시티 내용부터 해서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같이 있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 재건 제가 입이 닳도록 말씀드려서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네옴시티에 대해서 조금 더 파보려고 합니다. 자, 네옴시티. 이 네옴시티가 별게 아닌 것 같아도 지금 중동 국가를 이어주는, 중동 국가를 이어주는 미래형, 미래형 도시입니다. 미래형 도시를 재건을 할 건데, 만들 것인데 어떻게 할 것이냐, 신도시 재건을 할 건데 이게 어떻게 만들어질 것이냐에 따라서 궁금합니다. 이제 서울 면적의 사십사 배만 합니다. 사십사 배. 사십사 배만 한 걸 어떻게? 오백육십 조입니다. 천문학적인, 천문학적인 숫자로 재건을 한다. 물론 오백육십 조가 삼부토건에 대해서 수혜를 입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그쵸? 근데 우리가 잠깐 생각해 봤을 때 중동 국가의 랜드마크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뭐다?
부르즈 칼리파가 있었다. 이게 왜 여담이 이게 있냐면, 이 부르즈 칼리파가 K건설이 들어갔었는데 이 K건설이 입성하면서 뭐다? 가성비가 높고 가격은 싸고 질은 좋다, 이겁니다. 그래서 뭐냐? 부르즈 칼리파가 완공이 되면서 입지가 다져졌다. 입지가 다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좀 냉정하게 생각해 봐야 될 게, 물론 오백육십 조가 육십 조가 다 들어오지는 않을 거지만 우리가 봤을 때 이 오백육십분의 일이라도 일이라도 들어왔을 땐 일 조잖아요. 그쵸? 일 조. 현재 시총이 약 삼부토건 지금 약 오천오백억입니다. 그럼 약 두 배죠. 일 조가. 두 배 정도인데 시세 분출할 때는 약 두 배 정도 상승하지 않겠냐 이겁니다. 오백육십분의 일도 못 나오겠습니까? 그 중에 삼부토건이 부르즈 칼리파 같이 들어갔었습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다 맡은 건 아니지만 부르즈 칼리파 건설에 있을 때 같이 수혜를 받았었습니다. 물론 그때 상장하진 않았지만, 상장 전이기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괜히 그게 괜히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오케이, 네옴시티에 이게 어떻게 생긴 겁니까? 누가 누가 재료라고 했습니까? 출처도 모르시잖아요. 저는 다 알고 있다고요. 어떻게? 관계자분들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증권사에 오래 있었거든요. 꽤. 제가 지금은 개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증권사에 꽤 오래 있었습니다. 제가 뭐 발이 작다면 작고 넓다면 넓은데 그래도 관계자분들을 알게 돼서 이게 이제 삼부토건에 같이 들어갔다는 것도 알고 있고, 그게 왜 네옴시티 재료인지도 저는 딱 듣자마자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확실히 날라가 줄 것이다. 물론 재건은 완공은 아직 한참 남았지만 우리는 뭐다? 주식은 주식 항상 말씀드리죠. 이슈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이슈만 먹고 올라가면 된다 라고 입이 닳도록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하긴 근데 우리 한국인 마음 급하시죠? 네, 마음 급하실 겁니다. 이게 마음 급하신 걸 좀 버려놓으시면 그래도 큰 수익을 받을 수 있다는 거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오월 십칠일 날 운이 좋게 다음날 바로 매수 타이밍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월 십칠일 날 제가 여러 가지 좀 수혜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매수 타점을 드렸습니다. 그때는 일 번이라고 받았지만 오늘은 뭐라고 받겠다? 삼 부 또는 삼부토건이라고 받겠다. 어떻게? 공일공 육사일일 팔칠공육으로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렇게 문자로 제가 안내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말씀 이어서 말드리면 제가 이 욕심 없이 정리한다고 말씀드렸던 게 크게 뭐 시세 분출하다가 빠질 것이다 라까지 제가 인지를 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월 십팔일 언제입니까? 봐볼까요? 오월 십팔일 이때입니다. 이때 완전 초저점 때 저희가 매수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매수를 했었는데 바로 이 차 매도까지 하고 욕심 없이 정리를 했습니다.
물론 눌림목이 나와서 이 차 매도 사인이 나오긴 했지만 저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전고점이 갔을 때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때 방송 보신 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전고점 가면은 영업이익과 또 뭘 확인해라? 재료로 확인해라. 이때 우크라 이슈로 갔었는데 이 우크라 이슈 말고는 네옴시티는 조금 더 뒤에 나왔으니까 제가 이때는 재료가 아직까지는 형성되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빠질 것이다라고 한번 눌려줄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마침 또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영업이익도 적자고 재료도 어느 정도 조금 내려앉을 것 같다. 기대감이 좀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해서 내려왔는데 그게 적중했습니다. 적중. 근데 그거 보고 들어가신 분들이 이렇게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제 방송 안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고 들어가신 분도 많으실 겁니다. 이거 말없이 그냥 불타기 뇌동매매 하시다가 이렇게 되시는 겁니다. 우리는 매수 타이밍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면은 반대로 혼자 들어가신 분들은 이때 매수하신다니까? 이게 아니라고요. 잘못된 거라고요. 공포에 사야 됩니다. 공포에. 공포에 샀으면 또 봤을 건데. 그래서 이거를 혼자 못 하시니까 제가 어떻게? 공일공 육사일일 팔칠공육으로 팔칠공육입니다. 문자 무료입니다. 삼부 또는 삼부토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를 드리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튼간에 오백육십 분의 일이 받는다고 해도 받는다고 해도 일 조입니다. 일 조. 그 일 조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시세가 두 배 이상 분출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겠죠. 현재 그리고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게 모두 다 거짓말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거짓말. 거짓말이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 세력이 굳이 주가를 부양을 할까요? 주가를 이렇게 이 박스권을 유지를 할까요? 더군다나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계속 나올까요? 대량 매집하는 모습이 나올까요? 추가적으로 외인과 기관들이 계속 사들일까요? 마지막으로 외인 거래별 동향 차트를 보면은 비중을 계속 왜 늘릴까요? 라고 한 번씩은 생각을 해볼 타이밍이다. 우리가 냉정해집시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에 호가창만 보고 아 이렇게 올라가겠다, 이거 단기 여기서 보겠다 보겠다 하지 마시고 조금 지루하시라도 가져가셔야 됩니다. 뭐 근데 매수 타점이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으신데 매수 타점은 제가 따로 잡아드린다는 거는 타점이 따로 있다는 거겠죠. 따로 잡아드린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 아 이거 너무 지루해서 못 잡겠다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중간중간에 매일매일 제가 시황부터 해가지고 단타 종목 스윙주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카-, 그 아실 분은 아실 테지만 제가 텔레그램 방을 이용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린 텔레그램 방입니다. 아, 아침에 시황도 보내드리고 하루 이틀에, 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도 드리고 단타 종목으로 드리고 스윙주라고 이 주, 삼 주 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황도 좀 보내드린 이유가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제가 멀리 있는 숲을 보라고 항상 입이 닳도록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게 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좀 수익을 봐드리고 있고, 이렇게 큼지막 좀 큼직, 큼직한 종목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 한번 들어와 보셔서 무료로 입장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우리 구독해주신 분들 한해서는 제가 구독자 이벤트 삼만 명 기념 이벤트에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어, 대표적으로 한 명한테 김치냉장고, 두 명한테 제가 공기청정기, 세 명한테 귀뚜라미 보일러까지 제가 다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제가 마지막 말씀드린 건 평온한 주말 보내십시오. 평온한 주말 보내시는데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우리가 앞에 나무가 아니라 뒤에 있는 숲을 본다. 더 크게 산을 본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일희일비하지 말고 우리는 좀 더 큰 큼지막한 수익을 원하니까 우리 갈증 나잖아요. 수익에 갈증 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갈증을 해소를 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테니까 어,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궁금하신다고 하면 위에 공일공 육사일일 팔칠공육 번으로 팔칠공육 번으로 삼부 또는 삼부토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종목도 무료로 진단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토요일 평온한 주말 보내시고요. 제가 일요일 장 시작 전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